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수프로의 CFO 김윤호 상무입니다. 지금부터 주식회사 수프로의 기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릴 순서는 회사에 대한 소개, 그다음 사업 현황, 연구개발 순서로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입니다. 당사는 2000년 7월 26일 설립되어 지금 22년째 영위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본금 19억 6,800, 임직원 수 31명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조경수 생산 및 유통, 조경공사, 신규 사업으로 수직 벽면 녹화 및 해외 녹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본사는 서초구 강남대로에 있는 양재동 AT센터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2000년에 설립되어 2013년 한국거래소 코넥스에 상장되었고 2015년 녹색기술 및 이노비즈 벤처인증 등을 받았습니다. 2019년에는 남북협력 유공으로 산림청장상을 수상한 바 있으며 2021년에는 조달청에 혁신제품을 두 종목 등록하였습니다. 또한 올해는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주의 스마트 기술 기반 산림 도시녹화 역량 강화 사업자에 선정되어 내년부터 5년간 사업을 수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당사의 조직도입니다. 당사는 최일 대표이사 이하 5개 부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통사업부는 조경수의 유통을 주로 담당하고 있고, 도시녹화 생산사업부는 조경용 수목을 생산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환경보건사업부에서는 환경보건사업 및 조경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경영지원부 식물환경연구소가 있고, 식물환경연구소에서는 뒤에서 다시 설명드릴 컨테이너 수목 등에 대한 연구 활동을 진행하고 있고, 해외 조림 사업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당사의 사업 진행 현황입니다. 당사는 2000년 설립된 이후 2009년까지 수목 생산기술 축적 및 유통체계 구축에 힘써왔고, 2단계로서 2015년까지는 수목 기업 양묘장을 조성하고 해외 사막화 방지 사업 등을 수행해왔습니다. 현재 당사는 수목 생산부터 조경 공사까지 수직 계열화를 완성했으며 수직 벽면 녹화 사업에도 진출하였습니다. 당사의 사업 실적 및 전망입니다. 당사는 3월 결산 법인이기 때문에 현재 감사 중으로서 지금 올해 23기 매출액을 표시하진 않았습니다. 21기에서 22기로 넘어올 때 매출액을 한 19% 정도 성장한 것이 보여지는데요. 당기순이익도 흑자 전환한 바 있고요. 올해 23기는 저희가 표시하지 않았습니다만 매출액도 약 20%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계속 흑자를 지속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당사가 영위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현황입니다. 먼저 당사의 주력 사업인 조경수 생산 및 유통 사업입니다. 조경수 유통사업은 시장 규모는 약 8천억에서 1조 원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당사는 이 사업을 영위하기 위하여 특허 6건, 디자인 5건, 실용신안 1건, 품종보호권 1건 등을 보유하고 있고, 종자 품질 향상 기술, 생육환경 조절 기술, 특수 컨테이너 개발 기술 등 다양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경수 유통사업의 특징입니다. 조경수는 생물자산이라는 특성상 대체재가 없고 장기간 생산해야 하며 일정 규격 요건을 맞춰야만 조경수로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특성에 맞는 조경수를 구하기 위해서 생산자와 수요자 간의 상호 정보가 부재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사는 20년간 축적된 생산자 및 수요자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조경수 유통업계 1위로서 공신력 있는 중개 시스템을 확립하고 있고 축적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여 수요 예측을 기반하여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가격 예측 시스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경수를 필요로 하는 조경회사들은 생산 누가 수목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기 어렵고 생산을 하고 있는 농민들은 누가 나무를 필요로 하는지를 알기 어렵습니다. 당사는 20년간의 경력을 바탕으로 거래 내역을 데이터베이스화하여 보유하고 있으며 전국적인 생산 현황 및 수요 현황을 파악하여 이에 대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처리하기 위하여 컨테이너 조경수 생산 및 유통관리를 위한 ERP 시스템과 그 방법, 조경수 거래관리 시스템의 그 방법에 관하여 특허를 취득하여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경수 생산입니다. 조경수는 저희가 매수하여 판매하는 경우도 있고 직접 묘목이나 파종 등을 통해서 3 내지 5년간 생육 후 판매하거나 어느 정도 완성된 나무를 포전 매입하여 생산하여 판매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생산 또는 직접 생산하거나 혹은 포전 매입할 때 가격 예측 동향을 과거 20년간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AI 기반 예측 시스템을 개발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확대해 보면 지금 좌측에 파란색 그래프가 보이실 겁니다. 파란색 그래프는 과거 데이터입니다. 과거 데이터고 이 빨간색 부분도 사실상 과거 데이터입니다. 그런데 파란색 부분 과거 데이터만을 가지고 이 빨간색 부분을 정확히 예측하는지를 테스트한 것입니다. 그래서 파란색 부분만 입력했을 때 빨간색 부분이 예측이 됐고 그게 실데이터와 일치한다면 과거 향후 녹색 데이터 부분도 맞을 것이다. 이제 이런 기반으로 저희가 구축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왕벚나무 높이 4m, 흉고 10cm의 가격을 예측한 것입니다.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생산이나 포전 매입을 할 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복원사업입니다. 자연환경 복원사업은 크게 도시녹화, 소위 이제 조경사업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다음 실제 자연생태 복원사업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시장 규모는 약 3조 원 정도 됩니다. 민간건설 및 공공발주 등이 한 2.4조 원, 그다음에 하천복원, 생태복원 등이 한 6천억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당사는 이런 사업을 영위하기 위하여 조경공사업, 조경식재공사업, 산림면허 등을 보유하고 있고 자연환경보전사업 대행자에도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앞서 말씀드린 것 중 도시녹화, 즉 조경사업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경시장은 최근 3년간 한 2조 4천억 규모의 보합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2021년 이후에도 비슷한 정도의 규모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본 시장의 문제점이라면 공공공사의 경우에는 이익률이 높으나 수주 확률이 낮습니다. 입찰을 통해서 이제 확정이 되기 때문에 수주 확률이 낮고, 반면 민간공사의 경우는 저가 입찰로 하기 때문에 이익률이 매우 떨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또한 보통 2 내지 3년간 하자 보수를 해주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당사는 자체 생산 수목을 통해서 공사비 원가를 절감하고 있고, 컨테이너 생산 기술을 바탕으로 하자 없는 나무를 납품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유통 네트워크를 이용하여 각 현장에 맞는 현장 가까운 곳에서 나무를 수목함으로써 현장 중심 수목 공급이 가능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의 특징입니다. 자연환경 보건 사업은 앞서 조경공사를 국토부에서 주로 발주했다면 자연환경 보건 사업은 환경부에서 주로 발주를 하고 있고요. 자연 부분은 6천억, 생태 하천 복원 부분은 3천억 정도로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를 수행하기 위해 당사는 생태 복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자연환경 보전사업 대행자 면허를 보유하고 있고, 해외, 특히 이제 코이카에서 수행하고 있는 해외 프로젝트를 통해서 당사의 기술 우수성을 확보하고 수차례 수행한 경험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외 녹화 사업입니다. 해외 녹화 사업은 이제 기후변화 협약이라든지 생물 다양성 협약 등으로 해외 녹화 사업이 점차 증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산림 복구 경험 및 산림 관리 기술 면에서 국제적으로 좀 인정받고 있고, 당사는 그 중에서도 당사 국내에서 행하는 이제 코이카 등에서 행하는 ODA 사업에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시장 자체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2020년까지 한국국제협력단에서 시행한 18개 ODA 사업 중 당사가 5개를 수행하였고, 2021년도에도 캄보디아 사업자에 선정되었으며, 2022년, 2년 못합니다. 2022년에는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주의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산림 그린 뉴딜 역량 강화 산업에 당사가 선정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코이카에서 행한 8가지, 2020년까지 행한 8가지 그 녹화 사업 중 당사가 수행한 5가지 내역을 표시한 것입니다. 다음은 당사가 수행하고 있거나 계획하고 있는 신사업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직 벽면 녹화 사업입니다. 수직 벽면 녹화 사업은 크게 실내 벽면 녹화와 실외 벽면 녹화로 구분이 됩니다. 국내 지금 지자체들이나 이런 곳에서 그 국내 이제 나무를 많이 심고 미세먼지 절감을 하겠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시내에는 나무를 심을 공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미세먼지 절감을 위한 녹지 조성 수요가 매우 부족한, 수요는 확대되고 있지만 이제 가능한 토지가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당사는 벽면 녹화를 통해서 도심 내 녹지 조성을 하고 있으며, 이 벽면 녹화는 생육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들을 저희가 파악하여 개선 대책을 반영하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 특허로서는 특허 2건, 디자인 6건, 유효토심 확보 기술, 삼축압 기술, 담수 및 수분 공급 기술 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은 당사가 제작 및 공급 납품하고 있는 실내 수직 벽면 녹화 에어가든입니다. 에어가든의 특징은 그 식물의 식생층을 활용하여 오염된 공기를 정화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실내에서 광합성 작용을 통한 산소 공급, 증산 작용을 통한 가습 효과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은 경기도 교육청 북부청사에 당사가 납품한 실내 벽면 녹화 공사고요. 오른쪽은 JS코퍼레이션에 납품했던 실내 벽면 녹화 공사입니다. 다음은 송내고 실내 벽면 녹화, 그 다음에 사단법인 사랑과 선행에 납품했던 실내 벽면 녹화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다음은 실외 벽면 녹화입니다. 실외에다가 지금 사진에 보고 계신 것은 마포구 연남동에 있는 주민센터의 벽면 녹화를 한 것이고요. 여기에 들어간 나무들은 옆에 보시는 에메랄드 그린이라든지 매자, 서양 측백, 백철쭉, 회양목, 좀눈향 등이 들어갔는데요. 이 실외 벽면 녹화의 어려운 점은 초화류를 심게 되면 1년 단위로 나무를 계속 갈아줘야 합니다. 반면에 저희같이 이런 나무류, 목본류를 심게 되면 1년 내내 이제 다 살아있는 식물이 있고 초화류를 갈아주지 않더라도 계속 유지되면서 지금 설치 후 지금 3년 차인데도 아주 건강하게 잘 생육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브랜드 조경 시설물 설치 사업입니다. 분야는 이제 놀이시설과 조경시설로 나눠져 있는데요. 최근 추세가 이 놀이시설, 대규모 아파트 단지라든지 이런 곳에 놀이시설이나 조경시설을 할 때 친환경 자재 및 도료 사용을 선호하고 있고요. 특히 마감재나 결속구 등에 대한 안정성, 또 연령별 인체공학적 설계, 동선 배치나 기능, 디자인 안전 등에 대한 다양한 욕구가 있습니다. 이러한 욕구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당사는 프랑스 프로루딕사와 국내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하여 고급 브랜드의 놀이시설 및 조경시설을 납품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프로루딕사는 프랑스 넘버원이고 유럽에서도 top4 안에 드는 유명 놀이공간 디자인 전문 제작사이고요. 약 30년간의 노하우와 전 세계 55개국 10만 곳 이상에 진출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납품했던 곳들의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사진은 포르투갈에 했던 것이고요. 다음은 이탈리아, 다음 덴마크, 스페인, 미국 등에 납품한 실적이 있습니다. 당사도 이러한 것들을 bespoke 방식, 그러니까 주문 형태로 저희가 받아서 제작을 하고 수입을 해서 설치하는 그런 사업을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연구개발입니다. 저희가 연구개발하고 있고 지금 이미 어느 정도 완성을 한 컨테이너 수목 생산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에는 지금 컨테이너 조경수가 도입기에 불과하지만 해외 이제 조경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이나 일본 등에서는 이미 70% 가까운 수목을 국내와 같이 노지에서 재배하는 것이 아니라 조경수를 키울 수 있는 특수한 형태의 화분, 그것을 이제 저희가 컨테이너라고 부르는데요. 이러한 컨테이너를 통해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컨테이너를 통해서 생산을 하게 되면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수한 세근 발달로 활착률 및 생장률이 좋아집니다. 뒤에 사진을 먼저 잠깐 설명드리면 이게 이제 특수형 화분인데요. 이 화분에서 나무를 키우게 되면 화분 끝에 있는 구멍으로 뿌리들이 자라나다가 공기를 만나서 끝이 잘려나갑니다. 잘려나가고 그곳에서 세근이 발달하게 되고요. 이거를 통해서 나무를 옮겨 심었을 때 세근이 매우 발달하기 때문에 잘 죽지 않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앞에서 보시면 우수한 세근 발달, 활착률 및 성장률이 좋다는 것이고요. 이러다 보니까 수목 고사가 거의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경공사를 하게 되면 이제 2년 내지 3년 동안 하자 보수를 하게 되어 있고, 노지 수목 같은 경우 이식한 나무의 약 14.8%가 고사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꿔서 말씀드리자면 컨테이너 수목을 가지고 이식을 했을 경우에는 저희 경험상 거의 99% 거의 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말씀드린 것이 세근이 매우 발달하기 때문이죠. 이걸 통해서 하자보수 비용을 절대적으로 줄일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수목을 옮겨 심을 때 뿌리가 잘려나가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뿌리가 잘려나간 상태에서 나무를 옮기게 되면 나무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파리를 다 떼어내는 거죠. 광합성을 할 수 없도록. 그러다 보니까 옮긴 상태에서 이파리가 없는 나무만 딱 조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잎이 다시 날 때까지는 조경 효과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죠. 근데 저희는 뿌리를 해치지 않고 화분 그대로 옮겨서 심기 때문에 전정을 할 필요가 없고 식재 즉시 완성형 녹화가 만들어집니다. 또한 화분에서 일정량의 수분 및 영양 상태를 맞춰서 저희가 생산하기 때문에 노지에 생산하는 것과는 다르게 균일한 나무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이 조경시장은 한여름이나 한겨울에는 나무를 이식하게 되면 나무가 죽는 현상이 발생을 해서 공사를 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뿌리를 굴취하지 않고 화분 상태로 그대로 옮겨서 화분만 벗겨내고 심기 때문에 1년 내내 나무를 심는, 그래도 거의 죽지 않는 그런 조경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오른쪽 화면이 이제 저희가 컨테이너에서 생산한 것이고요. 왼쪽 화면은 노지에서 생산한 것입니다. 이건 이제 이식하는 과정에서 캐내게 되면 밑에 화면 맨 하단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식 과정에서 뿌리의 잔뿌리가 전부 잘려나가게 됩니다. 왼쪽 화면 보시면요. 오른쪽에서 저희가 컨테이너에서 키운 것은 흙을 다 털어냈을 때 잔뿌리가 죽지 않고 그대로 다 살아있기 때문에 옮겨 심었을 때 고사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조경수는 국내에서 몇몇 업체가 시도하고 있지만 크게 성공을 한 곳이 거의 없습니다. 당사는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특히 이제 이러한 기술을 생산하는데 저희가 한 15년 정도 해왔고 거기에 맞는 최적의 생육 환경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당사는 조경수 유통업계 1위 경쟁력으로서 판로를 가지고 있으며 생산 기술도 특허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또 대량 생산을 위해서 위탁 생산 시에 이에 대응할 수 있는 정형화된 매뉴얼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 저희가 대규모 더 이제 초기 지금 설치 비용 때문에 대규모 생산을 지금 업체들이 못하고 있는데 대규모 생산을 하게 되면 원가도 대략 대폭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분은 앞서서 한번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당사가 영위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과 컨테이너 생산 기술이 어떻게 결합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요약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당사는 조경수 유통에 관한 업계 1위의 업체입니다. 따라서 컨테이너 수목 시장이 출범하게 되면 기존의 유통망을 즉시 활용하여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20년간 농장을 운영해본 경험과 또 컨테이너 수목 재배 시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고품질의 제품을 저비용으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 평균 3, 40억, 올해 같은 경우는 한 70억 정도 이제 조경 공사를 해왔고요. 이런 조경 공사 시에 앞서 말씀드린 조경수의 고사 확률 14% 정도의 원가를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조경 공사를 저희가 입찰하는데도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도시 녹화 벽면 사업인데요. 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벽면 녹화 사업을 할 때도 이 나무를 이 흙에다 심는 것이 아니라 벽면 녹화에 있는 특수형 화분에다 심기 때문에 이 화분에도 벽면 녹화 기술을 활용해서 나무가 1년 내내 죽지 않고 또 초화류처럼 매년 갈아주지 않아도 되는 그런 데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코이카 등에 시행하는 ODA 사업에 또 저희가 활용을 할 수 있는데요. 해외 이제 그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는 이제 척박 환경에서 나무들이 잘 못 자라고 있는데 그런 데서 저희가 개발한 컨테이너 생산 기술을 활용한다면 이런 기술을 통해서 산림 녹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해외 수출 시에 특히 해외 지금 나무 조경 수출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이제 검역이라든지 또 이동하는 동안에 나무가 죽지 않아야 되는 문제 등이 있는데 저희는 컨테이너 자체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검역이나 이동 시에 이런 부분들에서 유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주식회사 수프로의 기업 설명회를 간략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